한식이 없으면 못 살아요. 영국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영국의 한 톱모델이 한국을 떠나지 못하겠다며 울먹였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영국 패션계를 뜨겁게 달구던 라이징 스타가 갑자기 한국행을 선택해 화제가 된 데 이어 육 개월 예정이었던 한국 체류를 사 년째 이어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놀라운 것은 그녀가 한식의 매력에 완전히 빠져들었다는 점입니다. 런던의 패션계에서는 왜 하필 지금 한국인가, 동양에서 뭘 할 수 있다고 하는 따가운 시선이 이어졌지만 그녀는 오히려 그녀의 동생까지 한국으로 데려와 정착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그녀를 가장 신랄하게 비판하던 라이벌 모델조차 최근 그녀가 끓여준.
김치찌개 맛에 충격을 받았다는 소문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도대체 무엇이 이 당차고 아름다운 영국 모델을 한국에, 그리고 한식의 매력에 빠지게 만든 걸까요? 오늘의 이야기 주인공을 만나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일 초면 가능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런던에서 오 년차 패션 모델로 활동하던 에밀리입니다. 스물다섯 살, 백칠십 센티미터의 키에 마른 체형을 가진 흔히 말하는 평범한 패션 모델이었죠. 런던의 번화가를 장식하던 제 화보를 보며 뿌듯해하던 그때가 이제는 까마득한 과거가 되어버렸네요. 런던의 패션계는 냉혹했습니다. 특히 팬데믹이 시작되면서 경쟁은 더욱 치열해졌죠. 매일 아침 캐스팅 현장에서 마주치는 수십 명의 모델들과 눈빛만 스치듯 교환하던 그 순간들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저보다 더 마른, 더 어린, 더 예쁜 모델들이 끊임없이 나타났고 저는 점점 더 큰 불안감에 시달렸어요. 빅토리아는 그곳에서 만난 최고의 라이벌이었습니다. 완벽한 명품 브랜드의 뮤즈였던 그녀는 늘 저를 무시하듯 지나쳤죠. 에밀리, 당신은 영원히 second tier second tier에 머물 거예요. 런던 패션위크 백스테이지에서 그녀가 던진 말이 제 가슴을 후벼팠습니다. 이천이십 년 초겨울, 런던은 늘 그렇듯 잿빛이었습니다. 세계적인 팬데믹으로 패션업계가 휘청거리던 시기였죠. 큰 패션쇼는 모두 취소되었고 작은 브랜드들은 하나둘 문을 닫았어요. 저희 소속사도 모델들을 정리해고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밤 전화기만 쳐다보며 불안에 떨던 날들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작은 부티크 브랜드의 룩북 촬영이 제게 주어졌습니다. 그날따라 유독 추웠던 것 같아요. 히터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허름한 스튜디오였지만 그곳에서 저는 운명처럼 소희를 만났답니다. 소희는 촬영장의 포토그래퍼 어시스턴트로 일하던 한국계 영국인이었어요. 다른 스태프들과는 달랐죠. 지친 모델들에게 따뜻한 차를 건네고 작은 쿠키 하나라도 나눠주려 했어요. 배고프시죠? 이거라도 드세요. 그녀의 작은 친절이 얼어붙은 제 마음을 녹였습니다. 촬영은 열두 시간 넘게 이어졌어요. 대부분의 스태프들은 지쳐 짜증을 내기 시작했지만 소희는 끝까지 미소를 잃지 않았죠. 완벽한 한 컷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그녀의 모습에서 저는 오랫동안 잊고 있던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열정이었을까요?
아니면 진심이었을까요? 그날 촬영이 끝나고 소희는 저를 런던 소호의 작은 한식당으로 데려갔어요. 이런 날엔 따뜻한 국물이 최고예요. 그녀의 말에 이끌려 들어간 식당은 좁았지만 묘하게 편안했습니다. 처음 맛본 된장찌개의 구수한 맛은 지금도 잊을 수 없어요. 서툴게 숟가락을 들고 국물을 떠먹는 제 모습을 보며 소희는 웃었죠. 한국에선 이런 맛으로 매일 살아요. 그날 이후로 소희와 저는 자주 만났어요. 촬영이 없는 날이면 런던 곳곳의 한식당을 찾아다녔죠. 한식은 제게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었습니다. 매운맛에 눈물을 흘리면서도 자꾸 젓가락이 가는 떡볶이. 처음엔 낯설었던 김치의 시큼한 맛, 달달하고 고소한 호떡까지. 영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제게 이런 맛의 세계가 있다는 건 놀라웠어요. 런던의 겨울은 유독 길었습니다. 코로나로 패션계가 얼어붙으면서 많은 동료들이 일을 그만두었어요. 빅토리아조차 예전의 오만한 태도는 온데간데 없이 불안해 보였죠. 매일 쏟아지는 이메일은 촬영 취소 통보뿐이었고 저희 통장 잔고는 바닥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희가 뜻밖의 제안을 했어요. 한국에서 육 개월만 지내보지 않겠냐고. 그녀가 일하는 서울의 에이전시에서 외국인 모델을 찾고 있다는 거였죠. 에밀리, 당신이라면 분명 잘할 수 있을 거예요. 한국은 지금 많이 변했어요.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솔직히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아시아는 제게 너무 먼 나라였으니까요. 하지만 매일 밤 된장찌개 냄새가 나는 꿈을 꾸기 시작했어요. 이상하게도 그 꿈을 꾸고 나면 마음이 편안해졌죠. 어쩌면 이게 운명의 신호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속사와의 계약 종료를 앞두고 저는 결심했어요. 더 이상 잃을 것도 없었죠. 오히려 새로운 세상이 저를 기다리고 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제 결정을 전해들은 빅토리아의 반응은 차가웠어요. 에밀리, 당신 미쳤어요. 지금이 어떤 시긴데 아시아에 간다고요? 거기서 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신 경력은 끝났어요. 에이전시 복도에서 마주쳤을 때 그녀가 외쳤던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상하게도 두렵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녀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제 결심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죠. 런던에서의 마지막 한 달은 바람처럼 지나갔습니다. 작은 원룸을 정리하고 오랫동안 모아뒀던 화보집들을 박스에 담았어요. 오 년간의 모델 생활을 정리하면서 문득 깨달았습니다. 제가 진정으로 원했던 건 화려한 런웨이가 아닌 진짜 제 자신을 찾는 것이었다는 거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히드로 공항은 여전히 한산했습니다. 팬데믹으로 제한된 항공편을 타기 위해 마스크를 쓴 채 기다리는 동안 문득 제가 정말 무모한 선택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이 밀려왔어요. 하지만 가방 안에 소희가 싸준 김밥을 꺼내 먹는 순간 그 불안은 이상하게도 설렘으로 바뀌었답니다. 열두 시간의 비행 끝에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하얀 눈이 내리고 있었어요. 영국의 눈과는 뭔가 달랐죠. 더 가볍고 더 반짝이는 것 같았어요. 주변의 모든 것이 낯설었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은 편안했습니다. 제 캐리어에는 런던에서의 마지막 화보가 실린 매거진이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그 잡지 사이에 소희가 적어준 한 식당 리스트가 끼워져 있었죠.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종이 한 장이 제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거라는 거요. 그리고 그 한 장을 넘기는 순간 제 삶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답니다. 한국에 도착한 첫날은 여느 겨울날보다 추웠습니다. 런던의 습한 추위와는 달랐어요. 서울의 건조하고 차가운 공기가 폐부 깊숙이 파고들었죠. 소희는 공항에서 저를 픽업해 마포구의 작은 원룸으로 안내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당신의 집이에요. 에밀리. 짐을 풀기도 전에 소희는 저를 거리로 이끌었어요. 피곤하다는 제 만류도 막무가내였죠. 당신이 한국에서 처음 먹을 한 끼니는 내가 책임질 거예요. 그렇게 도착한 곳은 허름해 보이는 순대국밥집이었습니다. 하얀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뜨거운 국밥 한 그릇이 제 앞에 놓였어요. 순대국밥이었죠. 낯선 비주얼에 처음엔 망설여졌지만 한 숟가락 떴을 때의 그 맛을 저는 영원히 잊지 못할 거예요. 진하고 구수한 국물이 온몸을 데우는 순간 열두 시간 비행의 피로가 싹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게 바로 한국의 서민 음식이에요. 소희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사실 이해하기 힘들었어요. 이런 맛있는 음식이 어떻게 서민 음식일 수 있죠? 런던에서는 이만한 맛을 내는 음식점을 찾으려면 최소 오십 파운드는 지불해야 했을 텐데 말이에요. 다음 날부터 바로 일이 시작됐습니다. 소희가 일하는 에이전시는 생각보다 바빴어요. 첫 촬영은 한 코스메틱 브랜드의 화보였죠. 긴장된 마음으로 스튜디오에 들어섰는데 뜻밖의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스태프들이 분주히 움직이는 가운데 한쪽에서는 아침 식사가 준비되고 있었어요. 모델님, 촬영 전에 식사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건넨 도시락을 열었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반찬이 가지런히 담긴 예쁜 도시락이었어요. 런던에서는 촬영장에서 파워바 한 개로 끼니를 때우는 게 일상이었는데 이곳은 달랐습니다. 한국의 촬영장 문화는 제가 알던 것과 완전히 달랐어요. 스태프들은 놀라울 정도로 꼼꼼했고 작은 디테일도 그냥 지나치지 않았죠. 처음에는 그 꼼꼼함이 부담스럽기도 했지만 점차 그들의 프로페셔널한 태도에 감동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팀워크였습니다. 런던에서는 각자의 역할만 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았는데 여기서는 모두가 하나의 목표를 위해 움직이는 것 같았어요. 포토그래퍼가 조명을 걱정하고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의상을 체크하고 그 모습이 마치 정교한 시계 부품들처럼 느껴졌죠. 첫 주말 소희는 절 홍대 거리로 데려갔어요. 그곳에서 만난 떡볶이는 제 인생을 바꿔놓았답니다. 처음엔 그 빨간 색깔에 놀라 망설였죠. 하지만 한 입 먹는 순간 달콤하고 매콤한 맛이 입안을 가득 채웠어요. 이런 맛은 처음이었습니다. 매워서 눈물이 나는데도 자꾸만 젓가락이 가는 신기한 경험이었죠. 그러다 우연히 알게 된 건데 제가 묵고 있는 마포구는 맛집의 천국이었어요. 매일 퇴근길에 새로운 식당을 발견하는 재미가 쏠쏠했답니다. 순두부찌개, 된장찌개, 김치찌개. 저는 매일 다른 찌개를 맛보며 너무 행복했었죠. 한 달이 지날 무렵 빅토리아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런던의 패션계가 다시 활기를 찾고 있다며 돌아오라고 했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제 마음은 전혀 움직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매일 아침 일어나면 오늘은 어떤 한식을 맛보게 될지 설레는 제 모습을 발견했답니다. 서울에서의 일상은 미슐랭 레스토랑 못지않은 맛의 향연이었어요. 아침은 구수한 된장국으로 시작해서 점심은 회사 근처 백반집의 제육볶음, 저녁은 동네 치킨집의 양념치킨과 맥주로 마무리되는 날들. 한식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어요. 그건 마치 오래된 친구를 만난 것 같은 편안함이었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입맛도 변해갔어요. 처음엔 매워서 손도 못 댔던 음식들이 어느새 제일 좋아하는 메뉴가 되어 있었죠. 김치는 이제 매끼 찾는 필수품이 되었고 고추장은 제 냉장고의 주인공이 되었답니다. 그리고 제 휴대폰에는 하나둘씩 한식 맛집들이 저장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소희가 추천해준 곳들이었는데 어느새 직접 발견한 숨은 맛집들로 가득 찼답니다. 육 개월의 여정이 시작된 지 겨우 한 달. 하지만 이미 저는 한국의 맛에 완전히 빠져버렸어요. 한국의 음식 문화는 제가 알던 모든 것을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 비싼 레스토랑을 찾을 필요가 없었어요. 길거리 음식도, 구멍가게의 김밥도, 시장 구석의 칼국수도 모두 특별했죠. 그리고 그 모든 음식에는 정성이라는 특별한 양념이 들어있었답니다. 영국의 가족들은 제가 보내는 음식 사진에 놀라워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첫 달 동안 저는 매일 새로운 음식을 발견할 때마다 사진을 찍어 보냈거든요. 특히 어머니는 진심으로 기뻐하시며 제 선택을 응원해 주셨어요. 영상통화로 매일같이 궁금해하시던 어머니의 목소리에는 대견함이 묻어났답니다. 이월이 되자 한국의 설날이 찾아왔어요. 소희의 가족들은 저를 명절 식사에 초대했습니다. 처음 한복을 입어보던 순간의 설렘이 아직도 생생해요. 노랑 저고리와 분홍빛 치마는 마치 동화 속 드레스 같았죠. 떡국을 먹으며 새해 복을 빌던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진정한 가족의 따뜻함을 느꼈답니다. 설날 연휴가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왔을 때 회사 생활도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낯설기만 했던 한국의 촬영 문화가 이제는 편안하게 느껴졌죠. 아침마다 스태프들과 함께하는 조촐한 식사 자리는 하루의 활력소가 되었고, 작은 디테일도 놓치지 않는 꼼꼼한 작업 방식은 오히려 저를 더 성장시켜 주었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한 화장품 브랜드의 촬영장이었어요. 그날은 야외 촬영이 있었는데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죠. 런던이었다면 아마 그날의 촬영은 취소되었을 거예요. 하지만 한국의 스태프들은 달랐습니다. 누군가는 우산을 들고 누군가는 조명을 조정하고 또 다른 누군가는 즉석에서 비를 컨셉으로 한 새로운 구도를 제안했어요. 그들의 순발력과 팀워크는 경이로울 정도였답니다. 봄이 오면서 촬영 일정은 더욱 바빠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한 패션 매거진의 에디터가 특별한 제안을 했습니다. 전통 한식당에서 한복을 입고 찍는 화보 촬영이었죠. 현대적 패션과 전통의 조화를 담는 컨셉이었는데 촬영 중간에 실제로 비빔밥을 먹으며 자연스러운 모습을 담자는 거였어요. 처음엔 걱정했습니다. 음식을 먹으면서 예쁜 모습을 담는다는 게 가능할까요? 런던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하지만 스태프들은 한국 사람들은 먹는 모습도 예쁘다며 저를 안심시켰어요. 실제로 촬영된 사진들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답니다. 음식을 즐기는 제 모습이 이렇게 자연스러울 수 있다니. 사월에 서울 패션위크, 빅토리아가 한국을 찾았어요. 처음 만났을 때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날카로웠지만 이상하게도 예전처럼 위축되지 않았답니다. 오히려 그녀의 태도에서 뭔가 다른 점을 발견했어요. 제가 추천한 삼겹살집에서 식사를 하는 동안 빅토리아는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된장찌개를 맛보고 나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죠. 처음으로 우리는 진솔한 대화를 나눴답니다. 런던 패션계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서로를 적으로만 여겼던 시간들. 그리고 각자가 느꼈던 외로움에 대해서요. 그날 이후 빅토리아는 한식의 매력에 푹 빠졌어요. 에스엔에스로 한식 레시피를 물어보기 시작했고 한국 문화에 대해서도 관심을 보였죠. 우리를 무시하던 그녀가 이제는 진심 어린 친구가 되어 있었답니다. 한국의 봄은 런던과는 달랐어요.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어날 때면 길거리 곳곳에서 봄나물 향이 풍겼죠. 처음 맛보는 냉이 된장국, 달래무침, 주꾸미 볶음. 매년 같은 계절이 와도 새로운 맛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그러다 문득 깨달았어요. 제가 더 이상 런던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지 않고 있다는 걸요. 계약했던 육 개월은 이미 절반이 지나가고 있었지만 한국에서의 일상이 너무나 자연스러워졌달까요? 매일 아침 동네 슈퍼 아주머니와 나누는 인사, 퇴근길에 들르는 분식집, 주말마다 찾는 재래시장까지. 모든 것이 제 삶의 일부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쌍둥이 동생 케이트에게서 뜻밖의 연락이 왔어요. 언니, 나도 런던이 지겨워. 한국에서 같이 살면 안 될까? 그 말을 들은 순간 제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답니다. 케이트와 함께라면 이곳에서의 삶이 더욱 특별해질 것 같았거든요. 어느덧 여름이 찾아왔고 한국의 무더위는 영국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렬했습니다. 하지만 삼계탕이라는 특별한 음식을 알게 되면서 더위를 이기는 한국만의 방법을 배웠답니다. 처음 삼계탕을 주문했을 때 더운 날 뜨거운 국물을 먹는다는 게 이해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인삼과 찹쌀로 가득한 닭고기 수프는 영국의 치킨 수프와는 전혀 다른 매력이 있었죠. 케이트가 한국에 도착한 건 장마철이 시작될 무렵이었어요. 비행기에서 내린 그녀의 표정은 지친 기색이 역력했지만 제가 데려간 칼국수집에서 첫 한식을 맛본 후 그녀의 눈빛은 금세 반짝이기 시작했답니다. 언니, 이런 맛은 처음이야.
그녀의 표정을 본 가게 주인 할머니는 수줍게 웃으시며 떡볶이 한 접시를 서비스로 내어주셨죠. 케이트의 한국 적응은 놀라울 정도로 빨랐어요. 평소 엄격한 식단 관리를 하던 그녀였지만 한국의 길거리 음식 앞에서는 모든 원칙을 내려놓았답니다. 특히 떡볶이에 대한 그녀의 애정은 저를 놀라게 했죠. 언니, 이거 진짜 중독성 있어. 매운데 계속 먹게 돼. 매일 아침 우리는 동네 시장으로 향했어요. 그곳에서 만난 할머니들은 우리에게 특별한 스승님이 되어주셨답니다. 특히 김치를 파시는 김할머니는 우리를 친손녀처럼 대해주셨어요. 이렇게 큰 손으로 김치를 버무리면 안 돼. 손끝으로 야들야들하게 해야지. 하시며 김치 담그는 법을 하나하나 가르쳐 주셨죠. 한여름 밤, 우리는 자주 한강공원으로 치맥을 즐기러 갔어요. 처음에는 강가에서 치킨을 먹는 문화가 낯설었지만 시원한 강바람을 맞으며 먹는 치킨은 특별한 맛이 있었죠. 그곳에서 우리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어요. 외국인에게 호기심을 보이던 대학생들, 영어를 연습하고 싶어하던 직장인들, 그들과 나누는 대화는 항상 음식으로 시작해서 음식으로 끝났답니다. 함께 지내다 보니 자연스럽게 우리만의 일상이 생겼어요. 아침은 근처 시장에서 사온 반찬으로 한식을 차려 먹고 주말이면 새로운 맛집을 찾아 나섰죠. 특히 채소가게 할머니는 우리가 반찬을 만들 때마다 어떤 야채를 사야 하는지, 어떻게 손질해야 하는지 꼼꼼히 알려주셨어요. 처음에는 서툴러서 김치찌개를 끓이다 냄비를 태우기도 하고 된장국이 너무 짜서 울면서 먹기도 했지만 실패할 때마다 우리는 더 열심히 배웠답니다. 일은 더욱 바빠졌어요. 한국의 패션계에서 쌍둥이 외국인 모델이라는 독특한 포지션 덕분에 우리는 자주 같은 촬영장에서 만나게 되었죠. 때로는 경쟁자로, 때로는 파트너로 일하면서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답니다. 촬영장의 도시락을 나눠 먹으며 우리는 런던에서는 결코 나누지 못했던 자매 간의 대화를 나눴어요. 그러던 중 우리는 중요한 결정을 내렸어요. 이제는 임시 거처가 아닌 진짜 우리의 집을 마련하기로 한 거죠. 연남동의 작은 투룸을 계약했을 때 그제서야 실감이 났습니다. 우리가 정말 한국의 뿌리를 내리고 있다는 게요. 새 집의 가장 큰 자랑은 주방이었어요. 시장 할머니들께 배운 요리들을 실험하기에 완벽한 공간이었죠. 김치 담그기부터 시작해서 장아찌 만들기, 된장찌개 끓이기까지 매일이 새로운 도전이었답니다. 특히 우리만의 영국식 김치를 만들어낸 날은 잊을 수 없어요. 영국인의 입맛에 맞춰 매운맛을 조절했는데 오히려 시장 할머니들께 호평을 받았죠. 우리의 부엌은 실험실이자 놀이터가 되었어요. 케이트는 한식의 레시피를 꼼꼼히 기록했고 저는 그녀의 요리를 먹어보며 피드백을 했답니다. 우리는 실수도 많이 했지만 그때마다 시장 할머니들께 달려가 조언을 구했어요. 할머니들은 늘 맛있는 음식은 정성이요. 정성! 하시며 우리를 격려해 주셨답니다. 한국어 실력도 많이 늘었어요. 특히 음식과 관련된 단어들은 이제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죠. 매워요. 맵지 않게 해주세요는 기본이고 심지어 고추장 아주 조금만 넣어주세요 같은 세세한 주문도 가능해졌답니다. 시장에서 흥정도 할 수 있게 됐고 배달 음식 주문도 능숙해졌어요. 그렇게 우리의 사 년째가 흘러가고 있었어요. 한국에서의 생활은 더 이상 새롭지 않았지만 매일이 여전히 특별했습니다. 시장 할머니들은 이제 우리를 진짜 손녀처럼 대해주셨고 우리도 그분들을 진짜 할머니처럼 따랐답니다. 한국은 이제 우리에게 더 이상 낯선 나라가 아니었어요. 이곳은 우리의 또 다른 고향이 되어 있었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는 단순한 외국인 모델이라는 타이틀을 넘어서고 있었습니다. 에스엔에스에 올린 한식 관련 게시물들은 예상치 못한 반응을 얻었어요. 특히 우리가 직접 요리한 한식 사진들은 영국 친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죠. 정말 너희가 그걸 직접 만든 거야? 의심 어린 질문들이 쏟아졌답니다. 영국의 한 패션 매거진에서 우리를 취재하러 왔을 때였어요. 에디터는 우리가 왜 런던의 화려한 패션씬을 뒤로하고 한국을 선택했는지 궁금해했죠. 단순히 한식이 좋아서라는 답변을 썼을 때 에디터의 표정에는 실망감이 역력했어요. 하지만 그게 진실이었습니다. 한식은 우리에게 단순한 음식 이상의 의미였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뜻밖의 제안이 들어왔어요. 한 방송국에서 외국인의 시선으로 한식을 소개하는 프로그램에 출연해달라는 거였죠. 처음에는 부담스러웠지만 우리의 진심을 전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방송에서 우리는 김치찌개 끓이는 법부터 시작해 한식의 매력을 이야기했어요. 특히 발효음식에 대해 이야기할 때가 가장 열정적이었답니다. 김치, 된장, 고추장, 처음에는 낯설었던 이 음식들이 어떻게 우리의 필수품이 되었는지, 그리고 이 음식들에 담긴 과학적인 지혜에 대해 설명했죠. 우리의 이야기는 예상외로 큰 반향을 일으켰어요. 인터뷰 이후 우리는 더 큰 도전을 결심했습니다. 단순히 한식을 즐기고 소개하는 것을 넘어서 제대로 배우고 싶었거든요. 한식 조리 학원에 등록한 날, 우리는 마치 첫 촬영장에 들어서던 때처럼 설렜답니다. 매주 토요일, 우리는 앞치마를 두르고 칼을 잡았어요. 기본적인 칼질부터 시작해서 육수 우리는 법, 김치 담그기, 장 담그기까지 하나하나 배워나갔죠. 김치를 담그는 과정은 특히나 신기했어요. 배추를 절이고 양념을 만들고 정성껏 버무리는 과정 하나하나가 마치 과학 실험 같았답니다. 주말마다 우리는 새로운 도전을 했어요. 간장부터 시작해서 된장, 고추장까지 전통 방식 그대로 장을 담그는 과정은 쉽지 않았지만 그 과정에서 한식이 가진 깊이를 이해하게 되었죠. 특히 메주를 만들 때는 정말 많이 실패했답니다. 하지만 실패할 때마다 더 깊은 깨달음을 얻었어요. 한식은 우리에게 단순한 음식을 넘어선 인생의 나침반이 되었어요. 빠르게 성과를 내기보다는 기다림의 미학을, 화려한 겉모습보다는 깊이 있는 맛을 추구하는 법을 배웠답니다. 우리는 그 과정에서 더 성숙한 사람으로 성장하고 있었죠. 런던의 친구들도 하나둘씩 한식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올린 요리 영상을 보고 따라하다가 실패한 이야기, 한국 여행을 계획하면서 맛집 리스트를 요청하는 메시지들이 매일같이 왔죠. 심지어 부모님도 한국 방문을 고대하시며 된장과 고추장을 직접 담그기 시작하셨답니다. 우리는 이제 새로운 꿈을 꾸고 있었어요. 언젠가는 런던에 우리만의 작은 한식당을 열고 싶었죠. 영국인의 입맛에 맞추되 한식의 진정한 맛은 지키는 그런 특별한 공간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배우고 도전하고 성장해 나가기로 했어요. 이제 우리는 그 꿈을 향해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한식을 통해 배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새로운 시작을 이끌어주고 있었으니까요. 사 년이란 시간이 흐른 그때 우리는 더 이상 영국 출신 모델이라는 타이틀로 불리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우리를 한식을 사랑하는 에밀리와 케이트로 기억했죠. 매일 아침 된장국을 끓이고 주말이면 시장에서 김치 재료를 고르는 일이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어 있었답니다. 한 대학의 한식 문화 특강에서 연사로 이야기를 나누었던 날이 기억나요. 떨리는 마음으로 단상에 올랐지만 학생들과 함께 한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우리가 얼마나 많이 변화했는지 새삼 깨달았답니다. 우리는 한식이 단순한 음식이 아닌 정과 문화가 담긴 소중한 유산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그 말에 학생들이 진심으로 공감해 주었죠. 빅토리아도 변해 있었어요. 런던의 한식 페스티벌에 참여했다며 보내온 사진 속에서 그녀는 한식을 만드는 법을 배우고 있었죠. 한때 우리를 비웃었던 그 모델이 이제는 김치 담그는 법을 물어보는 친구가 되어 있었답니다. 한식은 우리 사이의 벽을 허물어주는 다리가 되었어요. 우리 부모님도 달라지셨어요. 아버지는 처음에 김치 냄새도 못 맡겠다고 하셨는데 이제는 식탁에서 김치가 없으면 섭섭해하실 정도였죠. 어머니는 우리가 보내드린 고추장과 된장으로 요리하는 걸 새로운 취미로 삼으셨고요. 시장 할머니께 배운 김치 담그기는 우리에게 특별한 의미가 되었어요. 김치는 내 가족의 얼굴을 떠올리며 담가야 한다는 할머니의 말씀처럼 우리는 김치를 담그며 런던에 있는 가족들을 생각했답니다. 그렇게 정성껏 담근 김치를 부모님께 보내드리는 일은 우리의 작은 행복이 되었죠. 매일 아침 시장에 들러 장을 보고 주방에서 앞치마를 매는 일상이 참 특별했어요. 런던의 화려한 패션위크 무대는 이제 흐릿한 꿈처럼 느껴졌죠. 오히려 우리의 작은 주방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 빛나는 순간들이었답니다. 사람들은 종종 물었어요. 언제 영국으로 돌아갈 거냐고. 그때마다 우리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죠. 한국은 이미 우리의 또 다른 고향이 되어 있다고. 구수한 된장찌개 한 그릇의 정이 우리를 이곳에 머물게 했다고요. 런던에서의 마지막 날, 불안한 마음으로 비행기에 올랐을 때가 떠올랐어요. 그때 우리는 몰랐죠. 한 그릇의 된장찌개가 우리의 인생을 이토록 바꿔놓을 거라는 거요. 맛있는 음식에는 국경이 없다는 말처럼 한식은 그랬어요. 그건 단순한 맛의 경험을 넘어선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은 운명 같은 만남이었으니까요. 요새 저희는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고 있어요. 한식 조리사 자격증 공부를 시작했고, 케이트는 한식 유튜브 채널을 열었답니다. 매일이 새로운 도전이었지만 그 시간들이 행복했어요. 연남동 골목에서의 생활은 우리에게 더할 나위 없이 완벽했습니다. 시장 할머니들은 우리를 예쁜 외국인 딸들이라 부르셨고, 동네 이웃들은 우리를 진짜 가족처럼 대해주셨죠. 그들이 보여준 정은 런던에서는 결코 느낄 수 없었던 특별한 것이었어요. 한국의 음식은 우리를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김치 냄새는 그리운 향기가 되었고, 매운맛은 일상이 되었죠. 이제는 영국으로 돌아가자는 제안이 와도 망설임 없이 거절할 수 있어요. 한국의 맛을 포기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내일은 또 어떤 맛있는 한식을 만나게 될지 설렘이 가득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한식과 함께 행복한 하루를 보냈어요. 지금까지 제 사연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한식의 매력에 빠져 인생이 바뀐 영국 모델 자매의 특별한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런던의 톱모델이었던 두 자매가 한식을 통해 찾은 행복은 우리의 음식 문화가 가진 매력을 새롭게 발견하게 해주었죠. 여러분의 삶에서 한식은 어떤 의미인가요? 외국인 친구에게 꼭 소개하고 싶은 한식이 있다면 어떤 음식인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들려주세요. 감동 마이크는 앞으로도 전 세계에서 전해오는 따뜻하고 감동적인 한국에 대한 사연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